자, 오늘 매매한 종목들 한번 볼게요. 제주은행 잘 가네. 그때 뭐 5장이라서 뭐. 자, 시초가 종목 중에 제일 수익 많이 난 건 엔캠. 엔캠이 엄청 갔어요. 그쵸? 단타로 드렸는데. 20%. 그 다음에 대창, 막창, 곱창 10%. 이게 매물대가 많아서 음봉으로 빼버리네. 스윙 들어가지 마세요. 너무 많이 뺀다. 먼저 들어간 사람들은 뭐 좀 기다리면 올라갈 것 같긴 한데. 그 다음에 한빛소프트도 10%, 흥구석유도 10%. 지금 봉 형태로 보면은 지금 이게 이제 반등할 만한 저기죠. 나무가도 8%, 리파인도 5%, 한국석유 5%, 나머지는 5% 이상 간 종목만 한 거예요. 종목이 많아서. 네, 단타로 종목 중에 제일 많이 간 건 CGN, CGN 거의 상한가 갔었죠. 18%, 19% 가까이 갔고, 엔캠 13%, 그 다음에 HLB, 나머지는 뭐 HLB 다 똑같아서 안 드렸고, 테라퓨틱스 하나만 드렸고 12% 정도 갔고, 코리아 서키트도 눌러주고 다시 갔죠. 네, 7% 정도 갔고, 흥구석유도 5% 정도 갔고, 뉴프렉스도 5% 정도 갔고, 코세스도 5% 정도 갔고, IMT도 4%, 나머지는 뭐 참고하시고, 대창이랑 TPC 빼놓고는 거의 다 갔어요. 이스트소프트 빠졌구나. 세종호 빼고는 다 3% 정도는 수익 났었고, 레이저셀 스윙으로 좀 드린 종목 상한가 같고, 야, EDGC도 갔네 오늘. 엔캠, 파이넥스도 스윙으로 드린 종목 같고, 시젠, 이거 뭐 다 오늘 제 드린 종목이잖아. 메드팩토는 여기서 드렸는데 눌러주더니 또 가네요. 이마트도 아까 언급했고 드리지 못했고 점심시간이라서. 지역 난방공사, 가스비 또 올릴 모양이네. 아, 나 진짜.